허리 디스크가 완전히 나가버리면 우리가 보행이 어렵습니다. 자, 무릎에 연골이 다 파괴되면 역시 걷기가 어렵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망가졌다 그래서 우리가 꼼짝도 못한 상태에서 살아있지만 죽은 것처럼 살아야 됩니까? 그럴 수 없고요. 예, 그렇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우리는 이 몸을 재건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자, 우리의 몸이라는 것은 누구의 작품입니까? 네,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신묘막측하게 창조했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신묘막측하게 창조했다. 시편 139편 13절에서 14절에 보면 나를 지으심이 심히, 그냥 심히 신묘막측하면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우리의 몸 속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들어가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몸은 썩어 없어질 물질이 아닙니다. 물질 이상이에요. 그 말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이 노트북이 고장이 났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사람이 와서 고쳐줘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건 물질이니까요. 근데 사람의 몸은 물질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몸 안에는 스스로 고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 안에서 치료약이 있고요. 내 몸 안에는 26명의 <laughs> 주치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병원에 가서 해야 되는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겠죠. 당연히 의사들은 아주 심각한 상태를 얘기했습니다. 특히 발목이 파열이 됐을 때는 아마 걸을 수 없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뛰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의사의 굉장히 정확한 진단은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자, 이 몸을 하나님께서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셨고 우리 몸 안에는 우리 몸을 치료하는 치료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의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죠. 석 달 동안 저는 통기부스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그 기부스하고 있는 동안에 사실 내 몸은 뭘 했습니까? 내 몸이 알아서 치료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기부스를 풀었을 때 제가 다시 걸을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의사가 한 것도 아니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내 몸 안에는 또 다른 의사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26명의 주치의가 있다고요. 자, 위장 안에는 계속해서 우리 소화액을 분비하고 있고요. 우리 갑상선에는 끊임없이 갑상선 호르몬이 나와서 우리의 신진대사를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요. 밤에 잠을 자야 되는 시간에 여러분 스스로 잠을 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우리 몸 안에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정확하게 그 시간이 되면 분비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은요. 내 몸은 병이 들기 전에 예방하는 그런 역할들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심지어는 호흡을 하게 되면 호흡을 할 때 우리가 숨을 쉬면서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부터 시작해서 너무나 많은 오염물질이 공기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코로 들어 마시면서 그게 우리 몸 안으로 폐 안으로 그대로 다 들어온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몸이 어떻게 견뎌내겠습니까? 자, 수많은 균들이 우리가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같이 들어오지만 우리가 코 안에 코털이 있어서 다 거기에 걸러지는 거죠. 그래서 걔가 똘똘똘 뭉치는 게 바로 뭐예요? 코딱지거든요. 그리고 그 코딱지는 덩어리가 돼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도록 설계하셨고 안에 온도 조절 장치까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무 추운 시베리아나 이런 데 가서 그 온도가 어마어마한데 그 차가운 공기가 만약에 우리 몸 안으로 그대로 들어온다고 하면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의 몸의 체온이 완전히 떨어지면서 면역도 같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미 코 안에는 온도 조절 장치가 있어서요. 우리가 찬 공기가 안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온도 조절 장치를 거치면서 몸 안에 들어가도 문제가 없을 정도의 온도로 스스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만 있는 줄 아세요? 습도 조절 장치도 있습니다. 적당한 습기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장치까지 우리 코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 여러분 지금 놀라셔야 되는데 안 놀라세요? <laughs> 와 라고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몸을 신묘막측하게 창조했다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 몸 안에는 이런 주치의도 있고요. 우리 몸을 치료하는 약도 있고요. 예방하는 약도 있고요. 이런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거대한 하나의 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지금 내 몸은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는데 이제 와서 내가 내 몸을 뭘 어떻게 하겠냐. 우리가 솔직히 이렇게 손 놓고 계시죠. 근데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자, 우리가 병원에서 의사로부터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나서 병원에 가면 의사가 있죠. 그러나 자, 일상생활 속에 돌아오시면 하루 24시간 내내 이 몸은 내 몸입니다. 그러니 내 몸에 주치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주치의와 함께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절대로 늦은 나이가 없습니다. 아무리 몸이 망가졌다 하더라도요, 여전히 내 몸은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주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또 주인의 건강을 돕기 위해서 아내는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모두는 내 몸의 주인임을 다시 생각하셔야 되고요. 내 몸 안에 주치의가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되고요. 내 몸 안에 내 몸을 치료하는 약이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